오늘은 8월 27일 수요일입니다. 영혼들을 위해 싸우십시오 라는 제목입니다. 영혼들을 위해 싸우십시오. 말씀은 골로새서 4장 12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아멘. 에바브라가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항상 애써서 기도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의 기도의 내용이 무엇이었나? 그 교회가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서 있기를 구했다. 어떻게 서 있는가? 완전하고 확신 있게 굳게 서 있기를 그가 기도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교회에서 바르게 살지 않거나 더 이상 교회에 오지 않는 사람들을 볼 때 어떻게 합니까? 그냥 그들을 판단하거나 상황을 한탄하지 말고 그들이 회복될 때까지 그들을 위해 기도로 중보하십시오. 네, 우리는 기도하기보다는 그들을 비판하고 판단하고 그렇게 하기가 쉽죠. 하지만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영혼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모든 영혼은 하나님께 소중하며 성경은 그분의 갈망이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데 이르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 잘 나와서 함께 예배하고 신앙생활 잘 하는 영적으로 잘 성장하고 있는 사람만 소중한 것이 아니라 정말 연약하고 그 어린 성도들도 하나님께는 모두가 소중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죠. 근데 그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어떻게 동역하는가? 바로 기도함으로 우리가 동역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목회자들과 리더들이 교회에 오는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고 다루는지 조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교회에서 사람들을 쫓아내는 일을 서슴지 않고 그렇게 행합니다. 그러나 당신이 진정한 영혼 구원자라면 다릅니다. 당신은 영혼을 구원하는 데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그들을 지키기 위해 필요한 모든 일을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종종 영혼을 위해 울었습니다. 저는 그 사람이 그리스도께 오거나 믿음으로 회복될 때까지 계속 중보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미리 올바른 때, 올바른 방식으로 올바른 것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승리합니다. 교회는 무엇보다도 중보 기도를 위한 시간을 우선시해야 합니다. 아멘. 오늘의 본문 구절에 등장하는 그 예수의 종 에바브라는 자신의 필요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성도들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는 중보자였습니다. 그는 이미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고 있었지만 다른 사람들도 그들의 그 삶을 향한 그 하나님의 계획의 충만함 가운데 살도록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들을 향한 그 하나님의 뜻, 그것을 발견하고 따라가고 그 가운데 굳게 서 있기를 그가 기도했습니다. 그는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함께 동역하는 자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 매일 해야 할 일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하며 그들의 마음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 왕국의 실제를 보고 모든 지혜와 영적인 이해 가운데 그분의 뜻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해지도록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할렐루야. 아멘. 네. 야고보서 5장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멘. 여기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했을 때 너희는 안 믿는 사람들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죠. 성도들, 그 교회의 지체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죄를 서로 고백하고 병이 낫기를 서로 기도하라. 그러면서 서로 기도할 때에 그 의인의 간구가 역사하는 힘이 큰 것을, 효과가 있다라는 것을 믿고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또 디모데전서 2장 1절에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어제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나눴죠. 물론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할 뿐만 아니라 여기 모든 사람이라고 했으니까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우리 성도들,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도고는 바로 우리가 중보기도를 뜻하고 중보기도는 그 갈라진 틈 사이에 서는 것이죠. 그들이 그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그 틈 사이에 서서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대신 기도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3장 14절에서 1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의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서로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laughs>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예, 우리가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정말 그들의 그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해져서 믿음의 행보를 계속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정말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어떠하심을 깨달아서 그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케 되기를, 그분의 뜻을 아는 그 지식으로 충만해지기를 기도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기도가 바로 우리의 기도입니다. 오늘 제목이 영혼들을 위해 싸우십시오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물론 안 믿는 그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중보하고 그 영혼을 이겨오는 것, soul winning 하는 것, 그것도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죠. 하지만 이미 믿고 거듭났는데 그들이 정말 너무나 힘이 없고 또 때로는 너무 어려서 싸울 힘이 없을 때 우리가 그들을 대신해서 싸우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 뒤에 역사하고 있는 그 악한 영들과의 그 싸움, 그 배후의 영을 우리가 대적하면서 그들을 대신해서 우리가 또 그들과 함께 싸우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중보 기도죠. 그래서 우리는 영혼들을 위해서 영혼을 이겨올 뿐만 아니라 또 그 믿고 거듭난 자들이 정말 그 하나님의 뜻 가운데 완전하고 확신 있게 굳게 세워져서 그 뜻을 성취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다른 사람들의 영적 성장과 회복을 위해 열렬하게 이타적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길을 잃은 사람들이 빠르게 회복되고 그들의 애정이 영적인 것에 있고 영적으로 나태하거나 둔하지 않고 영적으로 뜨거워져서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도록 중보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